섬유유연제 뚜껑은 배수구 구멍과 딱 맞아 떨어진다고 알려드렸죠? 뚜껑이 없다면 여기 옆구멍은 비닐봉지에 휴지를 넣어 막아주세요. 배수구 마개를 뒤집어 올려준 다음 과탄산소다를 삼분의 이 정도 채워주고 주방세제를 서너 방울 넣어 섞어주세요. 한 소끔 식힌 뜨거운 물을 천천히 나눠 부어주면 이렇게 뭉게뭉게 구름 같은 거품이 올라오는데요. 배수구망을 덮어 배수구에 거품이 머물게 한 다음 어느 정도 거품 반응이 멈췄을 때 배수구 커버를 덮어주세요. 배수구 오염 정도에 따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려준 다음 라이터를 활용해 하나는 도도한 메뚜기 자세로 뒤로 젖혀주시고요. 하나는 겸손하게 고개를 숙인 자세로 앞쪽으로 구십 도 꺾어줍니다. 배수구 안쪽과 여기 모서리 틈새 부분까지 구석구석 문질러주세요. 물로 씻어 헹궈주면 배수구 안쪽이 뽀득뽀득 깨끗해졌죠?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청소해주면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데요. 주방 배수구망도 깨끗이 청소하고 세균과 곰팡이 벌레가 생기지 않는 배수구망 커버로 편하게 살림하시길 바래요.